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채널 배트맨입니다. 무료픽이 필요하신 분, 판폴라, 쓰나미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까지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원금 두 배를 보장해드립니다. 다년간 노하우로 여러분들의 올킬을 책임지는 믿고 보는 배트맨픽. 머리말 일. 최근 다섯 경기 맞대결 영전 영승 영무 영패 영득점 영실점 전적 없음. 이. 디케이유 지난 시즌 리그 홈 성적 구전 육승 이무 일패 무실점 비율 칠십팔 퍼센트 무득점 비율 십일 퍼센트. 삼. 페네르바체 지난 시즌 리그 원정 성적 십구전 십승 오무 사패 무실점 비율 이십육 퍼센트 무득점 비율 오 퍼센트. 디나모키예프 vs 페네르바체 양팀 분위기 일 차 초안 분석. 디케이유 우크라이나 리그 지난 시즌 이 위 패승승패무 우크라이나의 전통 강호. 두 시즌 전에는 리그 우승 타이틀을 따냈으며 지난 시즌에도 전쟁으로 인해 중단된 시점에 리그 이 위를 차지하고 있었다. 다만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분전했지만 죽음의 조에 포함되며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하고 탈락했다. 지난 시즌 리그 최다 득점 이 위, 최소 실점을 차지하며 완벽한 공, 수 밸런스를 자랑했다. 특히나 우크라이나 국가대표팀에서도 핵심 역할을 하고 있는 주력 이선 치간코프 에프더블유 지난 시즌 리그 열한 골, 부엘스키 엠에프 지난 시즌 리그 아홉 골과 같은 이선 자원들의 득점력이 매우 뛰어난 전력. 다만 외부적인 상황으로 인해 친선 경기만 치렀으며 공식 경기는 약 칠 개월여 만인 점이 변수로 작용하겠다. 또한 홈이 일정임에도 불구하고 홈에서 경기를 치르지 못해 제삼 국인 폴란드에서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 승리 가능성은 높게 책정하지 않겠다. 결장자 카르그보 에프더블유 C급, 쿨라우 에프더블유 C급, 코스테비치 디에프 C급. 페네르바체 터키리그 지난 시즌 이 위 승승무무승. 지난 시즌 이 위를 터키리그 이 위를 차지하며 챔피언스리그 예선 티켓을 확보했다. 우승을 차지하지 못한 점은 아쉽지만 그래도 지난 세 시즌보다는 나은 성적. 프리시즌도 일찍 시작해 나름대로 조직력을 끌어올리고 있다. 공격적으로는 꽤나 뛰어난 편. 지난 시즌도 매우 적극적으로 수비 라인을 끌어올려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펼쳤으며 그로 인해 리그 최다 득점팀에 올랐으며 원정에서 경기당 평균 두 골 이상을 집어넣었다. 여기에 이번 시즌 링콘 엠에프, 브루마 에프더블유, 모르 에프더블유, 킹 에프더블유과 같은 전방 자원들을 한꺼번에 영입하며 선수단 보강을 마쳤다. 다만 주력 풀백 상간의 디에프가 부상으로 이번 일정 참여가 불투명하며 핵심 센터백 김민재 디에프도 이적 협상으로 인해 명단에서 제외됐다. 공격적인 기조로 인해 수비적으로는 다소 불안했던 지난 시즌이기에 이번 일정도 득, 실점 가능성 모두 높겠다. 결장자 상가레 디에프 A급, 김민재 디에프 A급. 결과 및 흐름 예상. 양팀 모두 득점력이 뛰어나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다득점 페이스로 흘러갈 확률이 높겠다. 또한 양측은 장, 단점이 확실한 전력. 디케이유는 공, 수 밸런스 모두 뛰어나지만 홈 이점을 전혀 살릴 수 없는 상황이며 페네르바체는 뛰어난 공격력에 비해 수비적으로 이슈가 있는 상태 때문에 이번 일정에서는 승부에 추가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을 전망. 이 차전에서 승자가 갈릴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보시는 영상은 일 차 초안 분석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유럽 챔피언스리그 해외축구 경기 역시 최종 분석과 정답지 및 조합픽은 배트맨 공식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공식 배트맨 스포츠 정보방에 참여 가능하십니다. 저를 포함한 다수의 해외 스포츠 분석 전문가와 팁스터 등 베테랑 스포츠 패널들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끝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확실한 픽으로 월급 두 배를 보장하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배트맨 픽과 함께하세요.